필라이트. 간만에 옛날통닭 갑니다. 얼었죠? 날씨가 추우니까 얼었나봐요. 옛날통닭 500원 인상. 나 인상판데. 다 올라요, 다 올라. 아주 그냥. 아, 이제 뭘 사먹기가 두려워. 이제 앞으로 사먹지 말고 먹읍시다. 옛날통닭은 솔직히 소금에만 찍어도 기본빵은 하죠? 아, 옛날이요. 이거보다 이거 얼어서 그래요. 아, 냉동실에서 뺀다는 게 그래도 천천히 먹을 수가 없는 게 계속 나와 이제. 와, 어느 정도 좀, 오케이, 오케이, 이 정도 빠져주면 좀 덜 나오기 시작하냐? 아, 만약에 나온다 나온다 싶으면 바로 뚜껑을 닫아버리면 됩니다. 날개나 뜯자좀. 에휴, 뭐 하나 이제 다 먹을 게 없구나. 진짜 무슨 한 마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다른 건 조각을 내기 때문에 우리가 크기가 얼마인지 가늠하기가 힘들겠지? 통닭은 자고로 무게별로 호수로 나뉩니다.
내가 봤을 때 이건 최소한 8호 정도 800g이 넘다는 얘기입니다. 오, 또 나왔어? 아깝잖아. 아깝잖아. 자꾸 나오고 난리야. 아깝잖아. 거품이 있잖아. 왜 그러지 말잖아. 나 소맥 먹어야지. 맥주 하나는 부족해. 원래 치소도 맛있어요, 치맥보다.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조금씩 뜨더라. 너무 많이 뜯지 마. 올렐레 역좌 못되지. 야, 여기 정이 넘치는 거야 오늘. 자, 야식은 5월의 첫 야식입니다.
필라이트와 옛날통닭 빨리 사세요. 이게 최고의 맛이에요.